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1절 말씀에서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명하였다는 거예요. 너를 가리켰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를 하나님은 구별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인 줄로 믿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뺏기시는 분이 아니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섰을 때에, 하나님 손에, 하나님 품에 거할 때에 하나님은 절대로 뺏기지 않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우리 스스로 우리 발로 걸어 나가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하나님 품 안에 머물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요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하나님은 우리가 물 가운데 걸어간다 할지라도 불 가운데 걸어간다 할지라도 세상의 풍랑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소유하시고 건지시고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강성함을 자랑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소유되는 것이 세상의 어떤 지식과 능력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축복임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말씀부터 보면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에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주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고 우리의 모든 소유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픔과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도우시고 그 모든 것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내가 보배롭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두려움을 벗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보면은 세상에 얼마나 힘겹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때마다 시마다 지치고 때마다 시마다 상하고 때마다 시마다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 좌절하는 순간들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담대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손에 붙드시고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8절 말씀을 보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세상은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세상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라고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의 기준에 갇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닌 곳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면서 자신이 선하다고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증언하고 그것을 증거할 수 있는 힘이 없음은 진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부터 보면 뭐라고 나와 있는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오직 하나님만이 한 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세우시는가? 우리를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희를 증인으로 나의 종으로 택하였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알고 믿으며 깨닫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는 무엇인가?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깨닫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기준으로는 절대로 알 수도 없고 깨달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이 닫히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이 닫히면 무엇을 인정할 수 없냐면 11절 말씀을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영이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을 인정해 드릴 수가 없고 날마다 마음의 불안함과 거친 마음과 또 미워하는 마음과 낙심된 마음으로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사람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같은 시간을 살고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우리가 왜 우리의 기쁨을 빼앗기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 구원의 감격을 기뻐하며 그 기쁨이 무엇이 되느냐? 그 기쁨이 증거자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증거하겠습니까? 그것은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것은 환난 속에서도 기뻐하는 자입니다. 그 기쁨의 근원이 세상의 기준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기준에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하나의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그 기쁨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근원에는 무엇이 있는가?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여 주신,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구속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허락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죄악의 권세를 끊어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를 구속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우리는 기쁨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하고도 모든 것을 허락받고도 낙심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아무것도 없어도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비밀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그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들어가고 부활과 생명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잡힌 바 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12절과 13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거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하나님의 손에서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1절 말씀이 다시 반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 그리스도인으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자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사단이 공격하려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날 동안에 그 구원의 기쁨을 잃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